안녕하세요. 저는 권진규 아틀리에 이천십사 년에 입주했었던 정운입니다. 어, 저는 영상 작업들을 최근에 많이 하고 있고요. 어, 지금은 어, 시민청 소리갤러리에서 영상 설치 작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시민청 소리갤러리에서 열리고 있는 전시는 코로나와 방의 시간이라는 어, 제목의 영상 설치 전시고요. 어, 제가 코로나 기간 동안 집에서 어, 겪었던 경험을 영상으로 만들어낸 그런 작업입니다. 집에서 이제 혼자 오래 있다 보니까 어, 내가 이 집에 사는 유령이 아닌가. 내가 먹고 마시고 입는 것들만 실재하고 나는 사실 아무한테도 목격당하지 않았는데 없는 게 아닐까 이런 의문에서 시작해가지고 이제 하게 된 작업이었고, 그리고 사물들을 오래 들여다보니까 형태들이 굉장히 낯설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형태들을 탐구해 나간 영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음, 이거 쓰리디 스캔 방식을 사용해서 사물이랑 방을 떠냈는데 그 과정에서 데이터가 소실돼가지고 이제 검은색 크레바스처럼 표면이 터지기도 하고, 그리고 서로 다른 좌표끼리 결합해가지고 어, 이제 형태가 일그러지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런, 그런 효과들이 어떻게 보면 제 심리적인, 심리적인 상태 아니면은 저에게 보여진 사물들의 상태를 우회적으로 오히려 보-, 드러내는 것 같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런 형태적인 실험들을 많이 한 작업들입니다. 결과물이 빛, 빛이랑 그림자로만 남는다는 게 저한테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뭔가 만질 수 있는 형태가 아니라 틀고 나면은 이제 잠깐 보였다가 다시 사라지는 그런 지점이 더 좋아서 영상 작업을 하게 되는 것 같고, 네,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남지 않는. 일월에 브이알 영상, 어, 시연이 있고요. 이제 그것도 공간 안에서 소리를 통해서, 어, 공간이 다른 식으로 전환이 되는 그런 실험을 한 작품이고, 그래서 이번에는 안무와 그리고 브이알 그 헤드셋을 사용한 어떤 공연 퍼포먼스에 가까운 그런 전시 작품을 준비 중입니다. 계속해서 공간의 형태 그리고 형태, 형태에 계속 관심이 있어서 이것들이 어떻게 진화하고 있는지 나름의 연관성들을 찾아내면서 음, 영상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저는 형태들의 도상에 대해 관심이 많고, 그래서 그런 지점들을 제가 계속 찾아 나가면서 어, 연관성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전시를 계속 만들고, 어, 만들고 싶습니다. 이천십삼 년 초에 지원을 해서 인터뷰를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이듬해 이제 레지던시에 들어가게 됐어요. 또 어떤 근대 장소성 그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 권진규 아틀리에 이전에 군산에서 레지던시를 했었고, 그 다음 이제 서울 권진규 아틀리에에 올라와서 일 년 동안 레지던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권진규 아틀리에가 동선동 이제 꼭대기에 위치해 있었는데, 그런 근처의 집들도 오래된 집들이었고 올라가는 길 자체가 뭔가 시간여행을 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과거는 항상 흑백으로 기억되는데 저는 권진규 아틀리에 시간을 보내면서 아, 권진규 선생님이 지금 나랑 같은 피부색을 갖고 권진규 선생님이 정말 나와 동시대인 사람인 것처럼 돌아다니시는 그런 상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틀리에서 대부분의 시간 동안 저 혼자 있었지만, 아, 선생님은 이런 오늘의 햇살을 보시면서 어떤 동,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 어떤 일과를 보내셨을까? 그런 상상도 많이 해, 하게 됐던 것 같고, 그래서 외로우면, 외롭다는 생각 가끔 하긴 했지만 동시에 또 외롭지 않았던 것 같아요. 뭔가 나랑 같은 길을 걸으셨던 어떤 분이 여기 존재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항상 했던 것 같고, 아무래도 집이 홑겹이다 보니까 겨울에 되게 추웠었고, 그거 빼놓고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마당에 마루도 있고 이래가지고 앉아서 하늘 보거나 뭐 그냥 마당에서 생각하기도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동네에도 약간 정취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느 날은 이제 작업실 올라가는데 대문에 편지 같은 게, 흰 봉투에 편지가 이렇게 끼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편으로 온 건 아니었고 누군가 이제 끼워놓은 거였는데 열어보니까 그날에 이렇게 시가 쓰여져 있더라고요. 동네 어떤 할아버지, 할머니가 써놓으신 것 같은데, 그럼 누군가 읽, 읽겠지 하고서는 이제 아틀리에 입구가 아니라 올라가는 길에 이제 폐가 대문에다 껴놓으신 거였는데, 그런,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좋았던 것 같아요. 우연한 만남들, 발견들. 네. 권진규 선생님을 많이 떠올렸던 것 같아요. 아, 이 아틀리에서 뭘 하셨을까? 근데 또 가족분들이랑 같이 사셨다는 얘기도 듣고 그래가지고 지금이랑은 느낌이 많이 달랐을까? 그냥 이런저런 뭔가 작업자로서 겹쳐지는 삶들에 대해서 많이 떠올렸던 것 같아요. 내가 처-, 여기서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처음은 아니고, 그리고 그분의, 그분이 생각했던 것들, 뭐 그런 것들도 많이 또 상상해봤던 것 같고, 그냥 생각하는 시간이 많이 주어졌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권진규 아틀리에 입주하기 직전에 군산에서 거의 한 십 개월 정도를 보냈었는데, 어, 저는 그런 근대 건축 유산들에 관심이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텍스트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과거와 되게 단절되어 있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동시에 그런 집들이나 거리들, 그리고 그런 것들이 형태로 남아서 저한테 계속해서 이야기를 들려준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런 것에 관심을 갖고 영상 작업을 했었고, 권진규 아틀리에 오픈 스튜디오에서 보여드렸던 거는 그런 군산에서 찍었던 영상들의 콜라주였던 것 같아요. 그 영상들을, 어, 여러 개를 같이 병렬적으로 배치를 해가지고 그것들이 만들어내는 리듬들, 소리들을 같이 보여주는 그런, 약간 제가 생각하기에 약간 음악적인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영상인데. 음. 또 집으로 친구들을 초대하는 그런 느낌이었고요. 어, 그 방문한 사람들도 오는 과정이 그 언덕길 계단을 걸어서 뭔가 삐걱거리는 문을 열고 들어오는 그런 과정들을 되게 생소하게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 가을 초였던 것 같은데 음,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어요. <laughs> 내셔널 트러스트에 신청을 해서 그냥 일반 관람 오신 관객분들이 되게 그냥 기억에 남아요. 그냥 등산복 입고 오신 그냥 저희 어머니 아버지 또래 분들이셨는데 이런 유산에 관심을 갖고 찾아오신다는 게 되게 좋았고, 그리고 그냥 본인이 느끼신 것들을 가감없이 얘기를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 부분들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이 더 많았, 많았으면 되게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단지 뭐 미술을 하는 사람들이거나 뭐 문화 예술 쪽에 종사하는 분들이 아니라 일반인들한테 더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뭐 아무래도 공간 보존의 이슈가 있다 보니 이렇게 막 사용하는 게 막 손 쉽진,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작가 입장에서 뭘 이렇게 막 부시거나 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앞으로도 문화 자연유산을 적극적으로 발굴하셔서 잘 보존하고 그리고 시민들께 널리 알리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문자를 지금도 많이 받는데 참여하고 싶은 프로그램이 많아서 되게 좋은, 좋은 것 같습니다. 제, 제가 있을 때는 책자도 충분히 있었고 그래서 괜찮았는데, 네, 입주 작가님들이 모두 권진규 작가님에 대해서 아시는 건 아니니까 작품집이나 도록집이 구비되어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음. 음.
그래서 방문객들이 오셨을 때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스튜디오가 항상 열려 있는 건 아니니까 그 안쪽 스튜디오 사진이나 그런 것들을 영상으로 뭐 확인할 수 있는 스크린이나 이런 것도 있으면은 방문객들이 오실 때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그리고 다음 작가분들께는 어, 제가 입주하고 있을 당시에도 주변이 계속 뭐 집들이 헐리고 새로 만들어지고 이런 과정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가 안 가본 지 오래돼서 또 다른 느낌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런 계속해서 작가들이 입주하고 또 새로운 분들이 들어오시고 이런 과정 자체가 이 공간의 새로운 역사가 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음, 이 공간의 흔적이 어, 작품이나 어떤 나의 삶에 스며들도록 어, 되게 밀도 높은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어, 기존 작가님들, 기존에 입주하셨던 작가님들과 뭐 네트워킹이 있어도 좋을 것 같고, 그냥 이런 모습을 상상하지 못하, 못하지 않으셨을까요?
음. 음.
그 당시에는?
아, 그렇죠.
돌아가실 때는. 그래서 약간 지금의 어떤 방문객들, 그리고 이후에 이제 작품들이 모여서 이제 기증되고 이런 과정들에 대해서 제가 어, 편지를 드리고 싶네요.
음. 음.